이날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피곤하였으니 이는 사울이 백성에게 맹세시켜 경계하여 이르기를,
저녁 곧 내가 내 원수에게 보복하는 때까지 아무 음식물이든지 먹는 사람은 저주를 받을지어다.
그러므로 모든 백성이 음식물을 맛보지 못하고 그들이 다 수풀에 들어간즉 땅에 꿀이 있더라. 백성이 수풀로 들어갈 때 꿀이 흐르는 것을 보고도 그들이 맹세를 두려워하여 손을 그 입에 대는 자가 없었으나 요나단은 그의 아버지가 백성에게 맹세하여 명령할 때 듣지 못하였으므로 손에 가진 지팡이 끝을 내밀어 벌집에 꿀을 찍고 그의 손을 돌려 입에 대매 눈이 밝아졌더라. 그때 백성 중 한 사람이 말하여 이르되,
당신의 부친이 백성에게 맹세하여 엄히 말씀하시기를 오늘 음식물을 먹는 사람은 저주를 받을지어다 하셨나이다. 그러므로 백성이 피곤하였나이다.
요나단이 이르되,
내 아버지께서 이 땅을 곤란하게 하셨도다. 보라, 내가 이 꿀 조금을 맛보고도 내 눈이 이렇게 밝아졌거든 하물며 백성이 오늘 그 대적에게서 탈취하여 얻은 것을 임의로 먹었더라면 블레셋 사람을 살육함이 더욱 많지 아니하였겠느냐.
그날에 백성이 믹마스에서부터 아얄론에 이르기까지 블레셋 사람들을 쳤으므로 그들이 심히 피곤한지라. 백성이 이에 탈취한 물건에 달려가서 양과 소와 송아지들을 끌어다가 그것을 땅에서 잡아 피째 먹었더니 무리가 사울에게 전하여 이르되
보소서, 백성이 고기를 빚제 먹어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너희가 믿음 없이 행하였도다. 이제 큰 돌을 내게로 굴려오라. 너희는 백성 중에 흩어져 다니며 그들에게 이르기를 사람은 각기 소와 양을 이리로 끌어다가 여기서 잡아먹되 핏째로 먹어 여호와께 범죄하지 말라 하라.
하매 그 밤에 모든 백성이 각각 자기의 소를 끌어다가 거기서 잡으니라. 사울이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으니 이는 그가 여호와를 위하여 처음 쌓은 제단이었더라.
안녕하십니까, 사랑하는 큰숲교회 가족 여러분. 십일월 이십삼일 큰숲 매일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예, 오늘 본문은 사무엘상 십사 장 이십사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어제 본문과 이어서, 어, 있었던 이야기를 담은 책인데요. 어제 본문을 잠시, 잠시 말씀드리자면, 어, 미리나무 아래에 있던 육백 명의 이스라엘 백성들과 블레셋의 전투를 이야기하였죠. 그때 요나단이 암벽 등반을 하여서 먼저 기습하였고, 그것을 보고 사울이, 어, 또 블레셋에 쳐들어가서 이 전투를 하고 승리하였던 장면입니다. 그 이후에 오늘 사울은 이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아무것도, 내가 복수를 완료할 때까지 아무것도 먹지 마라 라는 이야기를 하죠. 그 먹으면은 저주를 받게 될 것이다 라는 선포를 함과 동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힘들게 합니다. 참 이런 리더를 만난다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이죠. 하지만 이십칠 절부터 삼십, 삼십 절까지 말씀을 보신다면 아, 요나단은 이 이야기를 듣지 못하였던 것 같습니다. 아마도 이 이야기가 어제 본문 이전에 요나단이 전쟁을 먼저, 기습을 먼저 하러 갔을 때에 사울이 선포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튼 요나단은 이것을 듣지 못하였고 그 숲을 사이에 있는 꿀, 벌집에 있는 꿀을 지팡이로 찍어 먹게 됩니다. 여러분, 전투에서 이 식량, 음식은 얼마나 중요한지요. 어, 전투의 절반은 식량이다라는 말이 있는 것처럼 이 잘 먹어야 또 잘 싸우는 것입니다. 요나단의 표현에 의하면 이 꿀을 먹자마자 눈이 뜨였다, 눈이 밝아졌다라고 표현합니다. 우리도 그런 표현이 있죠. 눈이 뜨인다. 이거 먹으니까 조금 눈이 뜨인다. 즉 기력이 회복되고 이 단 거를 먹으니까 또 이 힘이 난다라는 이야기이겠죠. 만약에 이것을 먹었더라면 삼십 절 말처럼 내가 더 어, 블레셋 사람들을 우리가 더 많이 살려고 할 수 있었을 텐데, 더 큰 전쟁에 승리가 있었을 텐데 라고 아쉬워하는 요나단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나서 삼십일 절부터 삼십오 절은 블레셋 사람들이 믹마스에서 아얄론, 이것이 거의 삼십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제가 군대에서 이십 킬로미터 행군을 했을 때 여덟 시간이 걸렸습니다. 그러니 이 믹마스에서 아얄론이 삼십 시간이니 산술적으로 계산해도 뭐 한 열 시간 남짓 걷고 걷고 또 걸었다는 이야기이겠죠. 얼마나 피곤했을까요? 그럼, 그래서 그런지, 어, 사울이 아마 이 금식령을 해제했던 것 같고, 배고팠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탈취할 짐승을 핏째 잡아먹습니다. 이것을 들은 사울은 야, 이 믿음이 없는 족속들아 라고 얘기하고 큰 돌을 가져오라고 이야기한 후에 여호와를 위한 제단을 쌓게 됩니다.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오늘 본문을 제가 순서대로 한번 나열해 보았습니다. 여러분 혹시 어떤 것이 느껴지십니까?
저는 오늘 이 사울이 자기의 욕심, 자기의 감정에 의하여서는 굉장히 엄한, 어떠한 음식물이라도 먹으면 저주가 내릴 것이다 라고 굉장히 엄한 태도를 보이는 반면, 하나님의 말씀, 즉 피째 먹지 말라는 것을 어긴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는 굉장히 관용적인 태도를 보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만약 이 진정 이 왕이 사울이 하나님을 섬겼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피째 먹었을 때에 함께 재를 뿌리며 회개를 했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하지만 사울의 관심은 하나님의 제단을 쌓는 것에 관심이 있었습니다. 피째 잡아먹은 이스라엘을 회복시키고 회개시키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전쟁에서 이긴 그것을 기념하기 위한 여호와의 제단을 쌓는데 관심이 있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스라엘의 왕은 하나님의 뜻대로 백성을 다스려야 하는 책무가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의 사울은 자신의 뜻대로 백성들에게 강요하였고 나아가 하나님의 제단을 자신의 기념비적인 것으로 아주 형식적인 그러한 제단에 관심이 있었던 것이죠. 제단이 무엇입니까? 여호와께 예배하기 위한 곳입니다. 여호와께 예배하기 전에 사람들이 성결해야 되는 것이 이 말씀의 기본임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피째 먹은 것은 뒤로 한 채, 야, 이 믿음이 없는 족속들아 라고 책망만 하고 그 바로 이어서 큰 돌을 가져오라 라고 이야기하는 사울의 모습을 통하여 사울의 이 제단이 사실은 자신을 위한 제단이요, 자신이 왕이 된 이후로 처음 하는 전쟁의 이 승리를 기념하기 위한 제단임을 미루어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저는 두 가지 부분이 제 마음 가운데 조명되었습니다. 첫째는 바로 저의 겉모습만 있는 종교 생활입니다. 마치 사울에게 겉모습만 있던 제단, 여러분, 이 겉모습으로 보기에는 왕이 되었고 전쟁을 하였고 이었고 여호와께 제단을 쌓았습니다. 완벽한 모습이죠. 하지만 그 내면의 제사, 내면의 마음의 예배를 보게 되면 은근히 하나님을 이용하여 자신의 기념비를 만들고자 하였던 그러한 사울의 모습처럼 저도 저의 특별히 헌금 생활에 있어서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헌금을 드렸느냐, 마치 이 겉만 남은, 껍데기만 남은 종교성에 대해서 주님이 저의 마음 가운데 조명하시는 것입니다. 저는 헌금을 합니다. 십일조도 저희 할머니께서 매우 강조하시기에 십일조도 꼬박꼬박 내고 또, 어, 넘치게 헌금을 하려고 노력하는 편에 속한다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저의 사정에 맞추어서요. 하지만 그 헌금을 낼 때마다 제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 정말 감사하는 마음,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왔으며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다 라는 것을 인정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십일조를 드리는지, 그런 인정하는 마음으로 드리는지, 아니면 의례 그냥 하던 것처럼 아무 생각 없이 제가 감사헌금도 때때로 하고 절기헌금도 꼬박꼬박 맞추어 합니다. 그 모든 헌금이 제 마음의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하나님을 예배하고 경외하는 마음으로 하는지, 아니면 오늘의 사울처럼 그냥 그냥 하는지, 그것에 대한 주님의 조명하심이 있었고 그것에 대해서 찔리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저의 모든 예배 생활, 저의 모든 신앙생활이 어쩌, 어쩔 때는 그냥 하나님이 없는, 하나님과 상관없는 예배, 하나님과 상관없는 기도, 아, 기도 시간을 채워야 하니까, 성경을 읽어야 하니까, 그렇게 해야 되니까 하는 그 종교성 안에 갇힌 저의 신앙생활의 부분 부분들을 주님 조명하셨고 그것에 대해서 회개할 수 있는 시간들이었습니다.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여호와께서는 중심을 보십니다. 사람은 외모를 봅니다만은 여호와께서는 중심을 보십니다. 내가 이 예배를 드릴 때 어떠한 마음인지, 내가 이 예배를 드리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내가 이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 어떤 마음으로 주님과 연결되었는지는 주님과 저만, 주님과 여러분만, 그 일대일의 관계만 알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오늘 본문을 통해 다시 우리 안에 있는 그 모든 종교성이 깨어지고 다시 한번 여호와를 위한 여호와의 제단을 쌓으시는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사울이 여호와의 제단을 쌓았지만 사실 그것은 여호와를 위한 제단이 아니라 자신을 위한 제단이었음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의 인생도 또 나의 신앙생활도 어쩌면 하나님을 위한 예배, 하나님을 위한 기도, 하나님을 위한 헌금이 아니라 나를 위한 예배, 나를 위한 기도, 나를 위한 헌금, 하나님의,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진심은 빠진 채로, 그 마음은 빠진 채로 껍데기만 있는 그런 신앙생활을 영위하였음을 주님 용서하여 주시고, 다시 한번 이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을 위한 인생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기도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제단을 쌓고 예배를 하고 기도를 하고 헌금을 드릴 때마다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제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